안녕하세요, 소운난실입니다. 오늘은 일 번 아가씨, 에, 이 번은 예명 거북선 중투, 그 다음에 삼 번 사계, 사 번 무명중투, 오 번은 무명의 환엽중투, 육 번의 천두소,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난초는요, 아가씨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햇빛에 너무 땡글땡글하게 구워가지고 에, 잎이 조금 뒤틀려 가지고 제가 수형을 조금은 잡아놓은 상태입니다. 에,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이렇습니다. 뿌리는 네 가닥이네요. 네 가닥인데 생장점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뿌리가 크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서 자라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난초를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키워가지고 수형을 잡을 수밖에 없었어요. 이게 난초의 상태는 이렇습니다. 상처는 하나도 없고요. 에, 아주 뭐 난초는 땡글땡글하게 잘 키운 난초거든요. 굉장히 잘 키운 난초예요. 색감도 기가 막힙니다, 이거는. 예, 그렇고요. 요 아가씨는요, 음, 두 촉이고요. 십에 영 점 팔오입니다. 가격은 칠십팔만 원입니다. 두 번째 난초는요, 예, 요것도 어제 하나 나갔던 건데, 이제 여-, 여수에서 산채인이 산채를 해서 잎이 까랑까랑하고 난초가 좋아가지고 이제 예명을 거북선이라고 지었던가 봐요. 네, 그런 난초입니다. 난초 자체가 아주 잘생겼거든요. 그리고 색감도 또 괜찮아요. 나름 갖다가 제대로 발색을 시키면 아주 멋진 난초가 될 수 있을까요? 종자도 이게 난초 자체가 많지 않은 난초니까요. 한번 키워보시라 가지고 왔습니다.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뿌리는 요 정도니까 뭐 충분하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 난초를 보여드릴게요. 난초가 이렇게 굉장히 중배 부른 모습이에요. 굉장히 녹과 황의 대비가 아주 뛰어난 난초입니다. 아주 뭐 나무랄 데 없는, 진짜로 제대로 키워놓으면 나무랄 데 없는 명품의 자질을 가지고 있는 난초거든요. 굉장히 난초가 품종은 좋은 난초입니다. 요 거북선은요, <clears throat> 예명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사이즈는 십일 점 오에 영 점 칠입니다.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.
세 번째 난초는요, 에, 사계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. 구촉에서는 무늬가 거의 없고요. 이제 신화 쪽에 이제 무늬가 조금 나왔다가 나와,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뭐 무늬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근데 뿌리도 많고요. 뭐 아주 종자목으로는 굉장히 좋은 품종의 사계입니다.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이렇습니다. 가닥수 많고요. 물론 유기질비료 흔적 조금 있지만 괜찮아요. 자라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. 그 다음에 난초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무늬가 신화 쪽에는 잘 들어왔는데 구축 쪽에는 사실 무늬가 거의 없어요. 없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종자목으로 드리는 겁니다. 예, 요 사계는요, 두 촉이고요. 사이즈는 십에 영 점 구입니다. 가격은 팔십만 원입니다. 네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. 아, 뒤쪽에 색감이 좋아요. 뒤쪽으로 갈수록 색감이 좋고, 지금 이제, 아, 신화가 세 개나 올라왔는데 아직은 청태가 껴가지고 이제 색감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. 색감이 들어오면 아주 황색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. 그 난초의 신화의 생김새가 너무 이뻐요. 너무 이쁘고 중배부른 모습이고요. 아주 뭐 나무랄 데 없는 난초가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. 뭐 뿌리는 나무랄 데 없이 좋고요. 뿌리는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. 그리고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신화 쪽을 보셔야 돼요. 신화 쪽이 아주 입변성에 이제 요 구축은 좀 오래된 것 같아요. 근데 신화 쪽이 아주 굉장히 잘 올라왔어요. 기가 막히게 올라왔죠. 요게 이제 청태가 벗겨지면 극황으로 갑니다. 요 <clears throat> 무명중투는요, 네 촉이고요. 사실 근데 구촉은 좀 시간이 오래된 거라서, 예, 요거는 시생타로 날려야 됩니다. 예, 요 무명중투는요, 네 촉이고요. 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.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. 다섯 번째 난초는요, 예, 환엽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구촉 쪽의 모양이 아주 굉장히 중배부르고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신화는 아직은 양방으로 올라와 좀 작거든요. 어, 그래도 키워볼만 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어요. 자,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요렇습니다. 뿌리는 뭐 가닥수 많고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건 구축을 한번 봐야 됩니다. 구축의 모양이 요래요. 완전 중배부른 모습에 아주 뭐 넓고 까랑까랑하고 그렇습니다. 구축의 모양이 이렇거든요. 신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신화를 가까이서 보여드리겠다. 신화는 이렇습니다. 신화의 모습도 아주 난초들이 이뻐요. 이쁘고, 야, 요거 난초 한번 키워보고 싶은 난초다. 그런 중투거든요. 예, 요 환엽중투는요, 세 촉이고요, 십구에 일 점 일입니다. 물론 모촉 기준으로 됐어요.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. 여섯 번째 마지막 난초는요, 네, 배양이 잘 된 천두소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천두소는 함평 전국대회에서 최우상을 받으면서 화려하게 등장했던 난초이기도 하고요. 요건 이제 초기에, 초기에 차광을 잘하면 색감이 들어오기도 합니다. 그런 난초입니다. 뭐 두화소심이라고 보는 게 올 것 같습니다. 옳을 것 같습니다. 자, 뿌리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이렇습니다. 뿌리는 굉장히 좋고요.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. 뿌리는 좋고요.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난초는 이렇습니다. 난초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. 난초는 굉장히 좋고요. 자, 요 천두소는요, 네 촉이고요, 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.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가씨, 그 다음에 귀한중투 거북선, 그 다음에 사계 종자목, 그 다음에 에, 무명중투, 환엽중투, 그 다음에 천두소 총 여섯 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에, 언제든지 뭐 때와 장소를 가리지 마시고 연락을 주시면 난초에 대해서는 아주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운난실 유튜브 한 번씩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